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어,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또 이 차 방송이고요. 이 차로 이렇게 오늘 열 분을 또 소개시켜 드립니다. 두 가보씩 한 어, 종자목 꽃물들이 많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어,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태홍소입니다. 아주 어, 주금소심이 멋진 개체지요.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당당히 차지한 개체고요. 이 번은 정담입니다. 주금소심이 아주 멋진 어, 또 정담이고요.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최상작입니다. 삼 번은 송정 종자목입니다. 요즘 송정 가격이 어, 상당히 많이 오르고 있지요. 어, 남성미가 넘치는 녹화 대비가 우수한 그런 송정입니다. 그리고 어, 사 번은 조금 어, 귀한 개체인데요. 장단엽인데 어, 이 개체는 자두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어, 예전에 지인분이 아주 어, 촉당수 막 엄청나게 비싸게 주고 샀던 그런 개체입니다. 근데 꽃 사진이 없어서 요즘은 보는 대로 해서 이렇게 어, 또 가격을 책정해서 올렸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꽃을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자두화가 그렇게 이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 번은 정령입니다. 어, 황화소심이 어, 상당히 예쁜 개체지요. 예쁘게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그리고 어, 육 번은 육 번은 두가보입니다. 송옥하고 입변서반입니다. 송옥은 작 상태 아주 최상작이고요. 촉수가 어, 지금 다섯 촉에 또 자마가 세 개 정도 튀고 있어서 어, 꽃도 내년에는 어, 몇 개 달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도 이렇게 어, 입변 스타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신화 한 줄까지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육 번은 세홍입니다. 세홍 두가보입니다. 세홍은 어, 주구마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어, 그래서 또 내년에는 꽃도 볼 수 있겠고요. 촉수 또 늘려서 어, 두화분으로 어, 두가보니까 두화분으로 심어서 또 배양하시면서 꽃도 한번 피워보고 하십시오. 어, 그리고 팔 번은 어, 두가보인데요. 어, 아월하고 미녀입니다. 아월은 어, 황화가 상당히 어, 예쁜 개체인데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옆도 굉장히 강엽에 어, 멋진 또 어, 키를 자랑하고 있지요. 그리고 어, 아월은 함평 전국대회에서 특별상을 어, 차지한 그런 개체이기도 합니다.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미녀는 어, 중투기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내년에는 예쁘게 꽃도 볼 수 있겠습니다. 촉수가 여섯 촉입니다.
그리고 어, 구 번은 양귀비하고 입변 서반입니다. 어, 양귀비도 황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꽃 화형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어, 촉수 조금만 더 늘려서 예쁘게 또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그리고 어, 입변 서반이고요. 어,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그리고 십 번은 어, 찬보하고 입변 중투입니다. 찬보는 어, 일본 주금소심 중에서는 또 아주 손꼽히는 그런 개체지요. 꽃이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어, 또 촉수 조금만 더 늘리시면은 꽃도 볼 수 있겠습니다. 주금소심 예쁘게 피워보십시오. 입변 중투고요. 어, 종자목입니다. 엽이 굉장히 후육에 중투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어, 멋지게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차로 또 어, 열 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예쁜 꽃도 한번 피워보고 하십시오. 어, 그리고 또 마음에 드시는 음, 개체 있으면 입실해 가지고 또 꽃도 피워보시고요. 어, 또 작품도 만들어 보고 하십시오. 어, 뿌리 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가격과 촉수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태홍소입니다. 주금소심이 아주 멋진 어, 개체고요. 전국대회에서 당당히 대상을 차지한 개체입니다. 어, 늘 어, 수상권에 드는 개체이기도 하고 어, 꽃 화행이라든지 모든 면에서 아주 우수한 그런 자질을 가진 어, 품목입니다. 촉수 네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 합니다. 근데 이제 어, 맨 뒤에 촉에 보면은 어, 어, 노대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세 촉은 아주 건강합니다. 어, 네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꽃이 상당히 예쁜 태홍소입니다. 네, 태홍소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고요. 어, 촉수 지금 네 촉에 어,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 늘려보십시오. 아주 어, 주금소심 중에서는 또 어, 대상까지 차지한 아주 멋진 태홍소입니다.
네, 이
이 번은 정담입니다. 어, 주금소심이 아주 어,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어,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전 입장 아주 어, 깨끗하면서 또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어, 촉수 늘려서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엽이 굉장히 후육에 아주 어, 배골도 상당히 깊고 강엽입니다. 어, 뿌리 벌보 굉장히 튼실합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또 신화 한 촉도 위치 좋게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아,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작이 좋아서 또 작품 만드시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 여기 한 잎장에 약간 끝에 갈변 현상이 있는데 뭐 더 타들어가거나 그렇지는 않고요. 어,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정담, 어, 두 촉에 또, 어, 신화 한 촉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어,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늘려서 멋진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두 촉에 신화 한 촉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삼 번은 송정입니다. 어, 중투 중에서는, 어, 녹대비가 상당히 좋아서 또 남성미가 이렇게 보면은, 어, 넘치는 그런 개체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어, 송정은 언제든지 대상 후보에도 오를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정말, 어, 녹화 대비가 상당히, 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으면 아주, 어, 중투 중에서는 굉장히, 어, 화려하면서 멋진 남성미를 뽐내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요즘 송정 가격이 조금 많이, 어, 또 올랐지요. 어, 촉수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작은 작지만 아주, 어, 예쁜 송정 되겠습니다.
네, 송정, 어,
뿌리입니다. 뿌리 세 가닥이고요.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어, 아주 녹화 대비가 우수한 그런 송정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어, 또 자마가, 어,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어, 음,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사 번은, 어, 장단엽입니다. 어, 이 개체는, 어, 자두화가 피는 그런, 어, 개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인분이 예전에 아주, 어, 어, 촉에, 어, 상당히 고가에, 어, 주고 샀던 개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꽃사진이 오래되다 보니 꽃사진이 없어서 가격을, 어, 그냥 보는 그대로, 어, 측정을 했습니다. 장단엽에 도화가 피게 생겼죠. 어, 그래서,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일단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굉장히 꽃이 예쁘다고 합니다. 어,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어, 신화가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신화가 올라오다가 지금 멈추고 밑에 다시, 어, 신화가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또 촉수 늘려서 멋지게, 어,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 꽃도 한번, 어, 피워 보십시오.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보시면 까랑까랑하게 생겼죠. 어, 이 꽃도 딱 오가져 가지고 굉장히, 어, 아주 잘 배양해 놓으면 멋진, 어, 개체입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서 예쁜 또, 어, 자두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사 번은 어, 장단엽입니다. 자두화가 피는 장단엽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굉장히 튼실합니다. 그리고 지금 신화가 어, 이쪽에 하나는 어, 올라오다가 성장을 멈추고 하나 이렇게 한쪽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 늘려서 어, 예쁜 자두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꽃이 상당히 예쁘다고 합니다. 이 개체는 어, 지인분이 직접 꽃을 피운 개체인데 어, 꽃 사진이 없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어, 예전에는 상당히 고가에 주고 샀던 그런 개체입니다. 어, 촉수 지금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네, 오 번은 어, 정령입니다. 황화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어, 조금 귀한 개체입니다. 어, 황화소심 중에서 정령도 상당히 꽃이 예쁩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어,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어, 또 촉수 조금만 더 늘려서 예쁜 어, 황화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모주 초계가 어, 보면은 약간의 끝에 갈변 현상이 조금 있고요. 한 입장이 또 잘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진전진 두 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진 황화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어, 정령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건강합니다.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어, 촉수 지금 세 촉에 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보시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어, 아주 황화소심이 상당히 예쁜 정령입니다. 네, 어, 육 번은 송옥하고 입변 서반입니다. 어, 먼저 송옥부터 보시면은 어, 작 상태 아주 최상작입니다. 어, 또 내년에는 예쁘게 원판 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아주 작품 만드시기도 상당히 좋고요. 꽃 몇 경 또 달아서 전시에 출품도 해, 하고 해보십시오. 그 정도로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어, 송옥 촉수 다섯 촉에 자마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 무늬 아주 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죠. 전진 또 아, 신화촉도 이렇게 어, 예쁘게 지금 어, 한쪽 올라오고 오면서 무늬를 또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그래서 어, 또 아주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리고 어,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이렇게 송옥하고 어, 입변 서반하고, 입변 서반은 한쪽이 신화 한쪽입니다. 어, 이렇게 두 가보에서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아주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죠. 입변 서반도 어, 무늬가 전체적으로 화려해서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네, 육 번 송옥하고
송옥하고 입변 서반 두 가보입니다. 어, 먼저 입변 서반부터 뿌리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요. 서반 무늬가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어, 촉수 지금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한번 늘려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어, 서반 무늬는 화려합니다. 그리고 송옥입니다. 송옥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어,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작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최상작입니다. 어, 촉수는 지금 여섯 촉, 다섯 촉에 또 자마가 세 개 있습니다. 어, 세 개 정도 있고요. 어, 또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 내년에는 예쁜 또 어, 원반 소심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어, 멋지게 꽃도 피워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어, 서반하고 송옥, 송옥하고 두 가보입니다. 예쁘게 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네, 칠 번은 세홍입니다. 어, 주구마가 아주 예쁘게 피는 세홍이고요. 어, 지금 두 가보입니다. 세홍 두 가보입니다. 네 촉, 네 촉 이렇게 어, 네 촉에 자마 하나 또 네 촉에 자마 하나 해서 총 여덟 촉이죠. 어, 네 촉씩 해서 두 가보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어, 조금만 늘리시면은 예쁜 주구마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세홍 네 촉 네 촉 두 가보에서 총 여덟 촉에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멋진 주구마 예쁘게 피워 보십시오.
네,
칠 번은 어, 세홍 두 가보입니다. 뿌리고요. 두 가보 뿌리 다 사, 상당히 좋습니다. 먼저 어, 보시면은 어, 네 촉에 지금 어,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어, 짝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한 가보, 어, 요, 여기도 지금 어, 촉수는 네 촉이고요. 이렇게 또 네 촉에 자마 하나 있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어, 뿌리도 되게 튼실합니다. 이렇게 두 가보입니다. 세홍 두 가보입니다. 멋지게 또 어, 배양하시면서 어, 주구마도 예쁘게 피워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어, 아월하고 미녀입니다. 아월은 어, 황화가 아주 멋지게 피는 개체입니다. 작은 아주 최상작이고요. 아월은 어, 함평 전국대회에서 특별상을 어, 차지한 그런 개체입니다. 그만큼의 황화가 아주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그래서 또 배양하시면서 예쁘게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그리고 미녀는 어, 중투기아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지금 촉수가 여섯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어, 내년에는 또 예쁜 중투기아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월은 또 귀한 개체이기도 하고요. 배양하시면서 어, 두 품종 다 예쁘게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아월 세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미녀는 여섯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어, 두 가보에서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꽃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아월하고 미녀 어, 뿌리입니다. 아월 먼저 보시겠습니다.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기 아주 최상작입니다. 어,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어, 이렇게 아주 굵게 지금 하나 어, 튀고 있지요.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아주 자기 최상작입니다. 그리고 미녀입니다. 어, 미녀는 어, 중투기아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뿌리고요. 전체적으로 작상태 좋습니다. 내년에는 또 어, 중투기아도 예쁘게 피워볼 수 있겠습니다. 중투기아 중에서도 어, 미녀가 상당히 꽃이 예쁩니다. 어, 촉수 지금 여섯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미녀하고 또 아월하고 이렇게 어, 두 가보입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어, 양귀비하고 입변 서반입니다. 먼저 양귀비부터 보시면은 양귀비는 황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죠. 꽃 화행도 상당히 예쁘면서 아주 어, 색감도 또 황화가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어, 조금 귀한 개체입니다. 어, 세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고요. 중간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종자목이고요. 어, 그리고 입변 서반입니다. 엽성이 아주 후육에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촉수 두 촉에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 또 튀고 있고요. 어, 이 끝이 약간의 어, 갈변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양귀비하고 입변 서반 두 가보에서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양귀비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양귀비하고 어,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먼저 양귀비 뿌리부터 보시면 뿌리 어, 조금 까매도 단단하고요. 또 중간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줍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어, 자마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그리고 양귀비이고요. 그 다음에 입변 서반입니다. 어, 엽은 굉장히 후육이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까랑까랑하면서 촉수 두 촉에 지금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어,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엽이 아주 어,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양귀비하고 어, 입변 서반하고 두 가보입니다.
네, 십 번은 어, 찬보하고 입변 중투입니다. 찬보는 어, 일본 춘란이지만 주금소심이 아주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인기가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어, 일본 춘란이지만 어, 한 분 정도는 난실에 두고 또 배양하면서 어, 꽃을 보기 위해서 가끔 이렇게 배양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 촉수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어, 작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전 입장 이렇게 아주 깨끗하고요. 어, 세 촉에 어, 자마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입변 중투입니다. 엽이 아주 굉장히 후육에 어, 또 중투 무늬가 또 화려하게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뒤에 입장이 한 입장 잘려 있어서 일 점 오 촉에 어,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찬보하고 입변 중투하고 두 가보에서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어, 주금소심이 상당히 어, 예쁩니다. 그래서 꽃을 한번 피워 볼 만한 그런 개체지요. 어, 색감도 아주 예쁘고 어, 꽃 자체가 상당히 예쁜 어, 찬보입니다. 이렇게 두 가보에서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어, 찬보하고 입변 중투하고 두 가보입니다. 어, 찬보부터 뿌리 보시겠습니다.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어, 촉수 지금 어, 세 촉에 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어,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그리고 입변 중투입니다. 이렇게 엽은 굉장히 후육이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뿌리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어, 촉수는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하겠습니다. 뒤에 잘려져 있는 입장이 한 입장이 있어서 일 점 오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입변 중투하고 찬보하고 이렇게 두 가보에서 어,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이 차로 또 열 분을 어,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늘은 또 어, 꽃물들이 많지요. 아주 예전에는 상당히 고가였던 개체들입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꽃도 피워 보시고요. 어, 마음에 드시는 개체는 전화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가족들과 행복한 또 연휴 보내시고요. 어, 내일 멋진 또 어, 설날을 맞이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